로아 처음 해보려고 어제 컴퓨터 주문했는데 본체는 다음 주에 오고 모니터만 오늘 와버림. 한국 배송 참 빠름.
맞아요. 한국 배송 참 빠르죠. 근데 본체는 좀 걸릴 수밖에 없는 게 그 부품을 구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주잖아. 그래서 본체는 <laughs> 늦게 올 수밖에 없는데 모니터는 그냥 조립할 게 없잖아. 그냥 이렇게 그냥 갖다 주면 되니까 모니터는 그냥. 와, 근데 로아 하려고 컴퓨터를 주문했더라? 좋은 거 사셨나? 근데 로아도 이제 막 업데이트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앞으로도 할 거고 그거 생각하면은 좀 좋은 거 사긴 해야 되는데 550만 원짜리를 사셨다고요? 550만 원짜리 사셨다고요? 제일 좋은 거 사셨나 본데? 지금 나온 사양 중에 제일 좋은 거? 아소아 나랑 컴퓨터 바꾸자. 5080! 5080을 사셨다는데? 와, 그러면 로아 말고 다른 게임도 충분히 다 돌아가시겠는데요? 지금 현존하는 <laughs> 게임들 다 돌아가실 것 같은데? 대단하시다. 좀 부럽기도 하고. 로아 그 정도 아니야. 아니, 로아 말고 뭐 다른 것도 하시려고 사신 거겠지. 로아만 하려고 사신 건 아닐 거 아니야. 로아는 저는 솔직히 말해서 21대9 모니터를 사는 게 로아한테는 좀 뭐랄까 필요한 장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. 21대9 모니터. 저는 24인치 모니터 쓰거든요. 그래서 강제로 21대9를 해야 되는데 눈 아파. 너무 조그매가지고. 34인치? 34인치면 크긴 큰데요? 양옆으로만 길어? 근데 진짜 21대9 모니터는 쓰는 게 좋은 것 같아. 로아 하실 거면. 나는 이제 방송해야 돼서 21대9 모니터를 못 쓰지만 저는 21대9 모니터를 만약에 하면은 제가 방송할 때 님들한테 이렇게 보이거든요? 그럼 님들 보기 힘들잖아. 그래서 나는 못 써. 님들 약간 이렇게 꽉 차게 보고 싶을 거 아니야. 볼 때. 그러니까 나도 지금 눈이 아프고 24인치 모니터라. 방송인은 쓰기 힘들죠. 위아래가 잘리니까. 나는 근데 빡겜 할 때는 일부러 이렇게 해. 뭔가 퍼클레이스 할 때 그럴 때는 해. 일부러 잘 보이게 하려고. 어쩔 수 없잖아 이거. PVP 할 때는 맨날 21대9 억지로 해놓고 하긴 했거든요. 근데 나도 21대9 모니터 갖고 싶긴 하다. 남들보다 더 넓은 시야를 볼 수 있는 거잖아. 개꿀인 거잖아.
이번에 로아 처음 해볼 건데 초보자 할 만한 캐릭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
초보자가 할 만한 캐릭터는 아마 다른 방 가도 다 똑같이 기상술사 얘기하실 거예요. 기상술사나 인파이터. 저는 원래 캐릭터 추천 잘 안 하거든요. 그 이유가 본인이 재밌고 자기 캐릭터가 이뻐야 오래 하더라고, RPG는.
모든 분들 조언 감사드립니다.
<gasps> 아이고, <laughs> 5만원 고맙습니다. 아이고, 5만원 고맙습니다. 봄날님 감사합니다. 5만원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. 재밌게 하세요, 로스트아크. 아, 근데 에스더는 비추야. 처음 시작하자마자 에스더는 좀 에바고. 예? 유료 아이템? 아니요, 아니요. 다 사면은 손해예요. 아니, 뭐 사실라고. <laughs> 뭐 사실라고요. 근데 지금 나오는 패키지들이 다 비효율적이거든요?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돈 많은 사람한테 비효율인 게 의미가 있나? 그런 생각을 <laughs> 합니다. 이거 비효율적이에요. 이거 골드로 계산해가지고 하면은 막 너무 비싸고 뭐 이런 얘기 사실 안 통할 것 같아가지고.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거니까. 찍먹이 뭐냐고? 잠깐, 그냥 잠깐 해보는 거. 돈 안 지르고 무과금으로. 근데 로아하려고 550만원 본체 사신 거면은 제대로 해보려고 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, 아니 막 처음 시작하자마자 나 만렙 갈 거야, 이거는 좀 그 캐릭터가 마음에 들어야 만렙 가고 에스더도 가고 이런 건데 막 첫 캐릭터부터 만렙 다 찍어야지, 이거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데. 그래서 조금만 해보시고, 그리고 지금 점핑권이 없어서 당장 시작하셔도 빨리 올리고 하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. 이게 로스트아크는 재료가 아무리 많아도 레이드를 돌아서 파밍을 한 다음에 그 재료로 장비를 만들어가지고 그 장비를 계승하면서 템 레벨이 올라가고 요런 것들이라, 아무리 돈을 막 써도 이게 한 달간의 기간 2, 3주 정도는 버스를 타고 막 이래야 돼가지고 그 아이템을 맞추려면, 그래서 당장 돈을 마구 쓴다고 해서 만렙을 찍으실 순 없어요. 맞아. 패스권도 지금 없으셔. 본캐가 없으시니까 그냥 1부터 키우셔야 됨. 1608 찍었는데 죽을 맛이라고? 조화의 파편이 600골이나 하네? 수급이 안 되니까 이렇게 비싼 거지 뭐. 와, 600골에 76개 있는데 그 밑으로 조금 더 가면은 796골, 797골 이런다. 이 밑에 구간 키우는 사람들이 또 많은가 봐. 어제도 41건 팔렸고. 아무튼 로아는 지금 바로 시작하셔도 저희랑 같이 레이드를 갈 수 있을 정도로 레벨을 올릴 수가 없어요. 엔드 컨텐츠를 바로 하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천천히 하면서 좀 본캐도 정하시고 뭐 내실 같은 거 조금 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나 이 캐릭터 할래 하면은 그때 돈을 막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. 지금은 사실 돈을 써도 쓸 수가 없어. 아니 근데 이게 팩트야. 돈을 써도 쓸 수가 없어. 돈을 암만 때려 부어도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맞아. 취향이 아니실 수도 있으니까요. 저번에 리니지 하다가 오신 분이 그때 한창 그거였거든? 메이플 사건 터져가지고 막 매난민 분들 유입했을 때였는데 군단장 하나 딱 해보시고 이 게임 못하겠어요 하고 바로 접으셨었거든요? 게임 특성이 좀 다르니까 아무래도. 그리고 시점 마음에 안 들어서 접으시는 분들도 있더라. 이거 시점이 호불호가 꽤 많이 갈리더라고. 그리고 이 캐릭터 한번 쓱 움직여 보시면은 또.